안녕하세요, 오토비트입니다. 오늘은 비트 탐지기에 대해 종합적인 설명 및 추가된 비트 탐지기 칠 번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비트 탐지기는 제 referral을 이용하셔야 하며 본인 계정에 천 달러 이상의 입금을 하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. 비트겟, 맥시, 바이비트 거래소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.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셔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연락주세요. 그럼 비트 탐지기 일 번부터 칠 번까지의 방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비트 탐지기는 보조지표의 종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. 단기적으로 오 분, 십오 분부터 중기적인 한 시간, 네 시간의 보조지표 점수를 매겨 롱숏 신뢰도를 나타내며 네 시간 봉이 신뢰도가 잘 맞는 편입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. 이 번은 조만간 정비를 하긴 할 건데 아직 정비 전이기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변경될 건지 설명하는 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번은 매수 타점을 드리려고 합니다. 드리려고 하는 매수 타점이 생각보다 기가 막히게 잘 맞는데 손매매가 아니면 타점 잡기가 애매해서 여기에 타점을 드리려고 합니다. 추후에 이 번 방이 변경될 시 영상 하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타점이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잘 맞고 좋습니다. 수동 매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방이 될 것 같습니다. 삼 번 방은 거래량 채널인데요. 롱숏 방향을 가르쳐주며 평균 거래량 일 분봉 이십 개의 평균 대비 얼마나 높은 거래량이 나왔는지 세 배 이상부터 알려줍니다. 그리고 일 분에 만 개가 터졌을 때 같은 알림이 다섯 번 오도록 설정했으니 이때는 기회를 봐서 역추세 매매를 하기 좋은 타점입니다. 애매하게 오는 거래량은 그 방향대로 타기 좋은 편이고요. 사 번 방은 볼밴 타점 알림인데요. 볼밴의 폭이 좁아짐, 넓어짐부터 해서 볼밴이 하단을 뚫었는지 하단 위로 왔는지, 중단 밑으로 왔는지 위로 올라갔는지, 상단 위로 올라갔는지 상단 아래로 내려왔는지에 대한 정보를 줍니다. 각 분봉마다요. 사 번 방의 꿀팁으로는 볼밴 좁아짐 알림이 왔을 때 그 분봉에 볼밴 중단선 밑에 캔들이 있는지 위에 있는지 체크를 하시다가 아래에 있다면 숏을, 위에 있다면 롱 포지션을 진입해 보는 걸 추천합니다. 생각보다 의외로 되게 잘 맞습니다. 그리고 볼밴이 넓어질 때 그 방향으로 쭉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 번 방은 각 분봉별 정배열과 역배열이 될 때 알림을 줍니다. 이평 정배열, 역배열은 너무 유명하죠. 오 번 방의 매매 꿀팁은 정배열과 역배열이 되었을 때 탑승을 하는 건데 오 분이 정배열이 됐을 때 바로 타지 말고 십오 분까지 기다렸다가 타면 그래도 확률이 조금은 높아집니다. 육 번 방은 펀딩비 매매방인데요. 영상이 길어지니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아래 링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하게 설명한 펀딩비 링크가 있으니까요.
일단 펀딩비 매매는 일 퍼센트 이상 알림이 떴을 때 양펀비이면 롱진입, 음펀비이면 숏진입 후 펀딩비 지급시간 일 분 전에 포지션 종료를 하고 펀딩비 지급이 끝나는 정각에 양펀비이면 숏진입, 음펀비이면 롱진입을 하는 방식으로 꽤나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다만 한 달에 많은 코인이 뜨질 않아서 거저먹는 기회가 많지 않은 게 아쉬울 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일곱 번째 채널은 드디어 비트 탐지기에 알트코인의 거래량 및 거래대금 순위 변동에 대한 알림이 추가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거래량 알림은 비트 탐지기 삼 번하고 동일하죠. 여기 화면에 보이는 대로 녹색은 가격 상승을 뜻하고 빨강은 가격 하락을 하는 거래량입니다. 거래 순위 알림은 간단합니다. 한 시간 전 거래대금 순위와 지금 현재 봉마감 직전의 거래대금 순위를 비교한 겁니다. 예를 들어 도지코인이 한 시간 전 이십오 위였다가 현재 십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거래량 대금 순위는 코인 가격에 볼륨을 곱해서 달러를 만든 후에 그거에 대한 순위를 쭉 나열한 겁니다. 이 거래대금 상승 한 시간은 열 계단 상승을 해야 알림이 오며 이전 시간 연속성으로 상승을 하는 코인이 있다면 유심히 지켜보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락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거래대금 하락 순위도 표기를 하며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. 삼십이 하락을 해야 한 시간 봉 알림이 오며 네 시간 봉은 오십이 하락을 해야 알림이 옵니다. 네 시간 봉은 상승과 하락이 동일하게 오십이입니다. 이 순위는 차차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제 막 만들었기 때문이죠. 이렇게 거래대금이 상승을 하면 순위가 올라갈 테고 그럼 코인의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언젠가 이 코인의 가격이 빠지는 순간이 올 테죠. 결국 상승이 어느 정도 멈추게 되면 코인의 상승도 멈추게 될 테고 그럼 반대 포지션을 탑승할 수 있는 기회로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새로 추가된 칠 번 방과 기존의 방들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. 유용한 비트 탐지기로 선물을 보다 쉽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